와, 얘는 진짜 상당히 이거 치밀한데요?
그렇긴 한데 정리 좀 해보자.
교회에 안 나온 지는 몇 달이 됐고, 뭐 서울집 주소에는 다른 사람이 살고 있고, 아니 뭐 다니던 직장에서는 뭐 이런 사람이 없었다고 하고, <laughs> 아 진짜 이거 완전 뭐 스파인데요? 스파이?
확실하다.
네, 그렇죠.
피해자가 몇 명이라 그랬지?
결혼 사기 피해자만 대략 여덟 명입니다.
확인된 사람만.
네.
피해 금액은?
얼추 삼억 정도요?
하... 그 우리가 받아놓은 주소 아직 남았지?
네, 그게 한 세 군데 정도 지금 남았습니다.
가보자.
아, 근데 얘는 생각보다 이 머리가 굉장히 좋은가 봐요. 아니, 뭐 이렇게 찾아도 흔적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?
흔적이야. 나올 때까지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니까. 그게 우리가 할 일이잖아. 완벽한 건 없어. 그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고. 그리고 피해자들이 너무 많아. 일단 어떻게든 빨리 좀 찾자.
그래야죠. 아니, 근데 하늘은 뭐 하는지 몰라. 이런 쓰레기들 안 잡아가고. 하, 정말.
야, 이거 완전 개새끼지. 사람 새끼냐 이게? 찾으러 가자.